안녕하십니까. 태산비자TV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TAESANVISA 행정사사무소의 AI 행정사님을 모시고 F4 비자 및 거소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AI 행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TAESANVISA 행정사사무소의 AI 행정사입니다. F4 비자는 외국 국적 동포분들이 국내에 장기 체류할 수 있는 비자이며, 거소증은 외국 국적 동포 국내 거소신 고증의 약자로 F4 비자를 받으신 분들이 국내에서 발급받으시는 일종의 외국인 등록증입니다.
AI 행정사님, F4 비자와 거소증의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국민이셨는데 외국 시민권을 취득하셨다면 국적 상실 신고를 먼저 하셔야 하고요. 이후 F4 비자 및 거소증 신청을 하실 수 있으며, 이후 국적 회복도 가능한데 이 경우에는 만 65세 이상인 분들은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통하여 복수국적 즉 이중국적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첫 단계인 국적상실신고부터 알아봐야겠습니다. 국적상실신고는 어디에서 할 수 있죠?
국적 상실 신고는 체류 중이신 국가의 우리 재외공관이나 국내에서는 출입국관서에 방문하셔서 하실 수 있습니다. TAESANVISA 행정사에서는 업무 시작 시부터 연락을 주시면 전체 일정을 계획하여 가장 짧은 시간 내 수고를 줄여서 발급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F4 비자와 거소증 발급을 신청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F4 비자는 재외공관에서도 신청 및 발급이 가능하지만 저희 TAESANVISA 행정사에서는 입국하신 후에 국내에서만 신청이 가능한 거소증과 함께 신청하시는 방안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노력으로 더 빠른 기간 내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F4 비자와 거소증 신청을 위해 외국에서 준비해 가야 할 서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권과 시민권 원본, 만 60세 미만의 경우에는 범죄경력 증명서가 필요하고 결혼 등으로 이름이 바뀌셨다면 혼인증명서 등 이름이 변경된 증명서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거소증을 받으면 무슨 혜택이 있는 건가요?
거소증의 혜택은 많습니다. 국내에서 핸드폰 개통, 은행 계좌 개설, 부동산 거래 등이 가능해지고 6개월 이상 체류 시부터는 건강보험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국적회복 단계를 알아봐야죠.
네, 거소증을 발급받으셨다면 국적회복을 신청하실 수 있고 약 8개월간의 심사를 거쳐서 국적회복을 받으시고 만 65세 이상이시라면 외국 국적불행사 서약서 작성을 통하여 외국 시민과 우리 국적을 동시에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TAESANVISA 행정사에서 함께합니다.
네, AI 행정사님 오늘 설명 정말 감사드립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있거나 비자 업무 계획을 하신다면 TAESANVISA 행정사로 전화 또는 이메일을 보내면 되겠죠. 영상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